저 2017년도에 같이 방송했거든요. 그때 저한테 진짜 좋은 말 많이 해줬어요.
걔가?
예.
뭐라고 해줬는데?
넌 된다. 너 진짜 돼. 너는 진짜 넌 된다.
보통 그 할 말 없을 때 그런 얘기 좀 많이 하는데. 할 말 없을 때 그런 얘기 좀 많이 하는데.
자, 바람 좀 쐬라, 우재야.
야.
우재 좋아하는 색깔 다 있다, 여기.
야, 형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야, 얘 봐라, 미쳐있다, 지금.
아,
안 먹어도 배부르지?
와.
야, 근데 점점 우재가 제가 또 환장을 하더라고, 여기를.
아니라고. 아니라고.
지금 낙엽 색깔로 입고 온 거 봤어?
미치겠네. 또 시작이네.
근데 그럴 나이야.
야, 저 솔들 봐라, 솔.
우재야, 네가 그럴 나이야.
아유, 그래도 우재가 이렇게 좋아하니까 형이 너무 좋다.
우재야, 어?
야, 얼마나 불편한 애들이랑 많이 다녀. 우석이 또 이번에 만났더라고.
어. 아.
그 틈에서 애가 또 오징어 되느라고 얼마나 또 고생이 많아.
아이고.
우리랑 다니니까 편하지?
고생이 많다. 너 그리고 진짜 우석이 있는 사진에 네가 빠지는 데가 없더라.
이따 저기 물에서 다리 한 번만 걸게요, 형.
야, 네 다리에 걸려 넘어질 사람이 어디니?
아유, 그러니까 어딨냐 여기에.
하, 진짜 힘으로도 안 되고 입으로도 안 되고 이거 뭘로 해야 되냐, 이거.
야, 근데 여기 진짜 가평에 이쁜 데가 많거든.
야, 여긴 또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물들었네.
옛날에 진짜 가을이면은 그 진짜 운동회 생각 많이 난다.
가을 운동회.
아침부터 막 긴장돼가지고 우리 친구들끼리 5명이서 이렇게 저 달리기 하잖아. 그러면 그것도 그렇게 떨려요.
맞아, 맞아.
전 계주 했었어요.
저 운동, 에이, 뭐 초등학생 개 같은 거를 네가 조직한 거야?
계주였다고요, 내가? <laughs> 돈 모아가지고. 재석이 형은 걸스카웃이었잖아요.
저는 보이스카우트.
아, 보이스카웃이었어요?
준비! 예, 보이스카웃이었어요. 그 1박 2일인가 뭐 2박 3일인가 옛날에 갔다가.
네. 집 떠나는 게 그때가 그렇게 재밌었어.
재밌었어.
네.
저는 그 첫날 밤에 울어가지고, 예, 어머니 아버지가 데리러 왔었어요.
아, 엄마 보고 싶어서요?
예.
엄마 보고 싶어서?
아, 엄마가 보고 싶다기보단 집에 가고 싶어서요.
그래서 엄마 하면서 울었어요, 그때?
아, 엄마하고는 울지 않았는데 그냥 울었어요. 집 생각이 나서.
그래서 데리러 왔다고요?
예, 데리러 왔어요.
진짜.
와, 진짜 애기다, 애기.
와, 진짜.
애기.
최악이야.
보이스카웃이 보여줘서 안 된 모습.
예, 보이스카웃이 그런 것들을 스스로 경험하고 극복하는 거잖아요.
울었어.
울었대.
저 울었어요.
학교 다닐 때는 친구들이랑 저기 밤새는 게, 아이고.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저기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지났네. 아, 우재야, 결정적인 순간에 왜 말을 시키냐.
네가 얘기해가지고 지금.
아,
이미 지날 때 얘기를 했는데요.
우재야, 왜 말을 시켜.
그래, 너 조금만 배려 있게 하자. 근데 이럴 때 보면 또 막내 티가 나네.
그러니까 아직 좀 경험이
귀엽다, 귀엽다.
지금 이게 최악의 위치 아니야, 지금 내가.
부족한 것 같아. 야, 여기 다 왔네, 다 왔네. 야, 여기 안에 또 뭐 이런 게 있네.
야, 너무 예쁘다.
야, 이런데.
이거 봐, 이거 뭐야?
와, 이거
야, 야, 진짜 예쁘다, 여기.
와, 저 무슨 뭐야?
아니, 여기 진짜 이런 데가 있어?
와, 따마. 글램핑장이네. 아, 여기 또, 야, 얘.
아, 야, 이쁘다.
아, 예술이네.
어?
아, 이렇게 가까운데 이런 게 있구나.
뭐, 얘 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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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등발 봐, 등발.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아니, 대박이다.
아이, 좋다.
안녕 하모니카.
야, 이쁘다. 안녕, 아메리카. 안녕, 아메리카.
아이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안녕, 아메리카.
아니, 어머니가 오르륵, 아이고, 아이고.
안녕, 아메리카. 우재야, 짐 꺼내야지. 우재야, 짐 꺼내갖고 와야지.
아, 먼저 가십시오. <laughs> 먼저. 아니, 그럼요, 그럼요.
아,
아니,
형들하고 여행
우재야,
먼저 가십시오. 먼저
왔으면은.
뭐하니?
가십시오.
형들 불편치 않게 빨리빨리 좀 해라.
아니, 좋다.
예, 형님, 제가 마련했습니다.
아, 공기 좋고 여기 진짜.
제가 불편치 않게 싹 준비했습니다.
야, 아, 진짜 이거 뭐야.
야, 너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일단 혹시 몰라갖고 족대를 하나 사갖고 왔어.
예. 아, 진짜요? 이게 뭐예요, 이게?
계곡에서 하는 낚시.
야, 계곡에서 하는 낚시.
바위 틈 낚싯대.
줄 없는 낚시.
와. 아, 이런 것도 사, 예.
야, 근데 여기 봐봐. 와, 대박.
아, 형, 괜찮죠, 형?
야, CM아, 이거 기가 막혀.
여기. 아, 장난 아니죠, 형.
야, 우재야.
장난 아니다, 요새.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
어때? 제가 오늘을 위해서 빌렸습니다, 형.
미쳤다, 미쳤어.
야, 우재야, 너무 좋지?
아, 이게
야, 이거 뭐야?
팔도신데 이거 내가 너한테 산 거 다 갖고 왔어. 나 솔직히 제조 과정 보고 너무 식스센스였거든?
제조 과정 봤어요?
어, 그래?
심지어 그때도 이게 너무 감켜갖고 차고 있었는데,
좋았어. 그게 뭘 또 식스센스였어.
아, 진짜 팔토시인 줄 알았거든.
너 그 비니는 네가 어떻게 하는 거야?
미국산이야, 미국산.
그거 어디서 사는 거야? 그 비니?
아, 이거 형한테 산 거 아닌가?
아, 이거 우리한테 산 거야?
어, 너 어디서 산 거야? 산 거예요.
나한테 산 거야?
아, 이거 우리한테 산 거였어?
아, 진짜?
다 이거 다 맞춤.
아, 이거 우리한테 산
어.
예,
아, 그랬어?
거구나.
그런 거예요.
이거 예술이다.
이거 너무 음질이, 와, 나 옆에서 귀에 대고 형 얘기하는 줄 알았어.
색깔 예술이네.
너무 좋아.
귀에 꽂아 있으니까.
진짜. 너 F야?
우재야.
너 F야?
우재야. 그렇게 너 팩트로 지금 얘기. 우재야.
아, 그래?
그거 잘 몰라?
아, 몰라.
너 그거 잘 몰라?
아, 몰라요?
TF 몰라?
몰라, 몰라. 그냥 뭐만 하면 물어야 하더라고. 너 F야?
야.
아니야, T야 이래야지. 너 T야?
그건 T야.
아, 그래요? 야, 미안해. 근데 알아들었잖아. 그럼 된 거야.
알아들었지, 알아들었지. 예.
그럼 된 거야.
야, 나는 이게 로망이었다, 로망. 와.
야, 근데 생각보다 날이 안 춥네.
조금 따뜻해졌다.
오늘 너무 잘 왔다. 야, 근데 우재야.
예.
여기 약간 이게 분위기가 진짜 무슨 그 캐나다 가을의 어떤 그 이거 화보네, 오늘.
진짜.
잘 어울린다, 너.
모델이 돼서 그래, 모델이 돼서.
오늘 딱이다, 이거.
야, 화보야, 화보.
예. 우석이 같아요?
아니, 아직 우석이는 아니지.
아니야.
너 얼굴이 우석이가 아닌데.
우석이가 뭐야, 우석이가?
변우석이 뭐냐고?
아, 야.
아, 뭐, 배우.
네.
아니, 선재 업고 튀어봐 안 봤어?
안 봤어요. 뭐요? 업어야 돼요?
아니, 변우석 씨 어?
업어야 돼요? 뭐야, 그거 업어야 돼요?
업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뭐요?
아니, 뛰는 게 아니고 선재 업고 튀어라고.
네.
너 마지막에 본 드라마 뭐야?
어, 진짜로 솔직하게 얘기해봐.
진짜로요?
미안하다, 사랑한다.
뭔데? 아, 진짜 솔직하게.
M이요, M.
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진짜예요.
당신들한테 진 빚을 갚기 위해 내가 돌아왔어.
이거 있잖아요. 당신에게 진짜 당신인가?
야, 그게 언제 저기.
뭐지? 그거 다 기억 못해.
아, 못하는구나.
발리에 생긴 일을 봤을 거 아니야.
아, 지옥 가서 안 봤어요.
형,
파리의 연인 봤을 거 아니야.
못 봤어. 안 봤어요.
그것도 안 봤다고?
안 봤어.
아, 알아요?
안 봤어.
형이 OST를 불렀는데 안 봤다고요?
어, 안 봤어.
너 미안하다 사랑한다 봤을 거 아니야.
안 봤어요.
아, 거짓말하지 마.
시크릿 가든.
안 봤어.
시대극, 시대극.
마지막으로 본 게 안 봤어요.
추노.
나와, 나와. 야, 나와, 나와.
나와, 일단 나와. 야, 꼬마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빨리.
자식들 이거 족대질도. 저기 한번 가보자.
형, 느낌상 저기. 좋아, 좋아. 일단 포인트가 완전 여기 풀이 덮인데 여기가 이런 데가 포인트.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봐봐. 야, 있어, 있어. 아! 아! 오케이! 와! 와! 월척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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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척이야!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너무 열받아.
아, 열받아.
너무 열받아!
우리의 작전이 성공했다! 저 아마추어들! 야, 대박이야! 월척이야! 진짜 엄청 커!
진짜 커.
와, 그 저속에 다 들어가 있네. 저속에 다 들어가 있어. 야, 와, 대박이다. 야, 야,
진짜 커.
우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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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저 밑에 다 들어가 있었어.
우와!
자식들이, 이 자식들.
커, 커.
야, 이거.
야!
야, 이거 다른 고기야, 이거는.
구구리 같은 거다.
야, 이거 뭐야? 야! 역시, 역시, 우리 도시 어부와 우리가 해낸다.
예, 딱 느낌이 왔잖아요, 형도.
왔지?
느낌 왔죠?
딱 왔지?
딱 고기들이 은신해 있는 느낌이
내가 그 저기 생물도감님하고 이런 유튜브 좀 보거든요. 딱 맞으시네.
딱 나오잖아요.
딱 나. 딱. 야, 지금 한 20마리 가까이 되거든?
뛴다, 얘 뛴다, 얘 뛰어.
자, 마지막으로 갔다 올게. 자, 여기서 고기들 지키고 있어.
우리가 피니쉬를 장식할게.
네, 뭐라고요?
고기 지키고 있으라고.
아, 같이 가요!
자, 여기. 야, 오면은 방해되니까. 여기 있어.
우리가 피니쉬 장식하고 올게요. 아이, 뭐.
자, 갔다 올게. 자, 갔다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제가 형 포인트를 하나 보고 왔습니다.
아, 저 뒷모습 너무 열받네.
어우, 월척이다가.
좋아, 좋아.
어우, 애들 아주 힘이 넘친다, 넘쳐.
야, 낚시는 역시 이런 맛이구나.
아, 팔토시죠. 예, 팔토시업이죠.
야, 역시 토셔부다.
예. 예, 아. 여기에 왠지, 여기 받쳐서 저 안에서 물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저 안에.
예.
이거는 진짜 족대 프로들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아, 저 시도도 못해, 시도도.
어? 뱀 나오지 않냐? 야, 이거 거의 지금 이거 밀림 속 들어가는 거야, 지금.
그냥 거기서 그냥 막 오세요, 형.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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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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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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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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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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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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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우와! 우와!
아, 짱나, 아, 짱나. 또 했나 봐.
아, 진짜 듣기 싫어. 아, 너무 짜증나.
아, 너무 열받아. 이라, 이씨. 아, 야, 야, 씨, 온다. 또 자랑하러 온다.
와! 야, 꼬마야, 일로 와봐.
우와, 우와.
야, 꼬마, 일로 와봐. 저 아무것도 모르는 자식들 저거, 저, 진짜, 씨. 뭐 아는 척을 했었고, 그냥.
가르쳐줘야 알죠?
이거?
와,
야, 진짜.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거의 지금 만선으로 돌아온 거야, 만선으로 지금. 어? 야, 꼬맹아, 이거 봐봐. 어? 야, 꼬맹아. 야, 도와, 도와.
와, 좀 도와. 이야, 오늘 완벽했다.
그렇게 설치더니 둘이 그냥, 아유, 저.
아, 이게 뭐야? 뭐 회초리야?
그거 왜 갖고 다니는 거야, 그거 두 개. 너네 일로 와. 이거는 종아리 걷어. <laughs> 이거 진짜. 이게 뭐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말이야. 계속 뭐 하는데 그냥 부정적인 얘기만 하고 그냥 고기가 없다는 둥, 뭐가 없다는 둥, 뭐.
아, 이건 다 뭔가, 이거 고기가 아니고 뭔가.
이 뭐야, 이거? 어?
아, 뭐 이 정도.
봐봐. 어느 정도야?
아, 한번 보여보세요, 형. 와. 이야.
야, 야, 야.
와.
야, 야, 야,
아, 좋다, 자, 좋아. 자, 자, 자.
자!
자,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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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손 잡아. 아, 야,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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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자, 자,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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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자, 자.
야, 근데 이게 진짜. 와. 이게 웬일이냐? 아, 토시오브 찐이네.
아, 처음입니다, 저.
아니, 토시오브 찐?
아, 그럼요, 예.
아니, 아, 왜 못마땅해?
팔토시.
아, 축하해.
토시오브가 못마땅이 아니라 형이 못마땅 거야.
야,
이 옆에 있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환상의 커플이었습니다.
형이 여기 들어가자고 딱 해서 우리 딱, 아, 좋았어.
아, 진짜 열받는다. 아, 이거 진짜 찐.
야, 근데 이 고기들이 다 저 밑으로 가 있구나. 자, 이제 놔주자.
예. 잘 가라!
잘 가라! 갖고 와, 장비 챙겨갖고. 여기 다 썰어내고.
야, 우재야.
여기다 다 해봐.
부탁한다. 아이, 뭘 봐. 챙겨, 빨리.
안 봤어요!
일로 와, 토시오브.
형 가요, 예.
가, 가.
아, 좋다.
나라고 하셨어, 나라. 아, 너무 열받아.
애들한테 저 한마디 해야지. 자식들 오면은. 빨리 와라!
사람이 이래서 라인을 잘 타야 되나 봐, 그지?
나도 이럴 줄 알았으면 KCM 형 따라갔지.
아, 저렇게 계속 서서 배 하나 아파하고 있으니까 잡히겠냐고요. 같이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아, 속상해.
빨리 안 오나?
가잖아요.
빨리빨리 와!
아, 가고 있잖아요.
어? 인생이 그렇게 쉽나? 어? 인생이 그렇게 쉬워?
아, 나 진짜 너무
와, 너무 열받아.
어? 그렇게 건성건성해서 얻는 게 있을 것 같나?
어? 나!
어?
어?
자, 빨리 치워!
뭐 치워? 뭐 치워? 뭘?
아, 야, 제가 제일 열받는 게 이런 거. <laughs> 쟤는 진짜 열받아거든.
오늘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다 일어났어. 어우, 승질나.
아, 기쁘다, 기뻐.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